어, 그럼 우리 아킬레 파가니니 역의 박, 박좌헌 배우님부터 먼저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여기서 하나? <laughs> 이쪽에서, 어, 여기서 할까요? 이 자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파가니니에서 아빠바라기 아킬레 역을 맡은 박좌헌입니다. 네, 먼저 정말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모두가 연습실에서부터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 연주와 연기와 노래를 함께 하시는 이제 세 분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뒤에 이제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제 우리 연출님이랑 창작진 여러분들도 진짜 많이 고생을 했던 작품인데, 이렇게 첫 공 때 많이 찾아와 주시니까 뭔가 보상받는 기분이 들어서 정말 행복하고 뿌듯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남은 기간이 조금 다른 공연들에 비해서는 조금 짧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남은 기간 동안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항상 진심을 담아서 열심히 연기하고 노래하고 춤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좌헌 배우님의 네, 소감을 들어봤고요. 우리 다음에는.